아이고, 아이고, 내가 늙은 게 잘못이지. 아, 어쩌라고. 말 진짜 개많네. 늙었음 곱게 죽던가.
지덕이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막 중이가 된 여학생이에요. 얼마 전에 있었던 참교육썰을 들려드릴게요. 방학이 되었을 때 학교 가정선생님이 학교에 잠시 오라고 하셔서 조금, 아니 많이 귀찮았지만 버스를 타고 학교에 갔었어요. 그런데 제가 탄 지 얼마 안 되어서 고등학생 언니 한 명, 오빠 한 명이 타더라고요. 아씨, 오늘 아침에 니 때문에 엄마한테 개혼났잖아. 어쩌라고 병아. 니가 그럼 처 일찍 나오든가. 새끼야, 좀 그만해. 니나 닥치고 있어, 못생긴 놈아. 둘이서 큰 소리로 욕을 섞어가며 떠드는 겁니다. 그 버스가 노선도 길고 들리는 곳도 엄청 많아서 아침이었어도 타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았는데 버스에 탄 모두에게 들릴 정도로 크게 욕설을 내뱉더라고요. 저는 처음에 좀 무서워서 가만히 있었는데 학생들, 기분이 아무리 나빠도 서로 욕은 하지 말어. 욕하면 서로 기분만 더 상하잖아. 버스는 공공장소이기도 하고 라고 한 할머니가 말씀을 하셨어요. 그런데 말 할머니가 뭔 상관이에요? 기분 진짜 깝네. 아, 그니깐 할매, 우리 알아요? 뭔데 참견질이야, 참견질이. 너, 너희들 노인공경도 모르냐? 아이고, 아우, 옛날엔 다들 저렇게 예의 없지 않았는데. 아, 걔 꼰대 같아 진짜. 나이 처먹고 왜 저래? 그니깐 나이를 똥꼬로 먹었나. 집에 가서 쉬세요, 어르신. 아이고, 아이고, 내가 늙은 게 잘못이지. 아, 어쩌라고. 말 진짜 개많네. 늙었음 곱게 죽던가. 야, 니 패드립 미쳤네. 아, 저 할매가 짜증나게 하잖아. 아이고, 저건 좀 심한 거 아니야? 누가 가서 말려야 하는 거 아니에요? 사실 저는 웅변대회에서 상도 많이 받을 만큼 말을 잘했는데 할머니한테 그 사람들이 욕하는 것까지 들으니 너무 화가 나서 더 이상 가만히 있으면 저 자신한테도 쪽팔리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아, 저 사람들 왜 저래? 정신 나갔나? 아침부터 기분 더럽게 라고 엄청 크게 말했죠. 그랬더니 언니가 확 돌면서 어디서 그런 욕 배워왔냐? 어린끼가.
당신들한테요. 그것보다 언니 오빠는 할머니보다 나이 많아요? 뭐? 뭐? 미쳤냐? 내가 저 할머니보다 나이 많게? 할머니보다 어린데 그렇게 막말하셨으면서 왜 제가 똑같이 따라하니깐 저한테는 어린 끼라고 하세요? 저는 언니 오빠 말하는 거 보고 똑같이 한 것뿐인데. 아, 진짜. 야, 죽고 싶냐, 진짜? 아니요. 죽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. 오빠는 죽고 싶어서 물어봐요. 멍청인가? 아씨, 미쳤냐? 어? 아니요. 근데 언니 오빠는 나이 드신 분 공경할 줄도 모르는 거 보니까 도덕 시간에 내내 열심히 주무셨나 봐요. 야, 말장난하니깐 재밌냐? 재밌냐고! 도덕을 안 배운 대신 욕을 배우셨네요. 근데 욕도 구사할 줄 아는 게 한두 개밖에 없다니. 부모님께서 참 자랑스러워 하시겠어요, 언니 오빠. 그렇게 둘이 부들부들 거리는 사이 버스 안은 그 둘을 질타하는 소리가 계속 들렸죠. 어휴, 부모가 교육을 대체 어떻게 시켰길래? 그러게 말이에요. 저렇게 욕밖에 할 줄 모르고 커서 뭐가 될지 눈에 훤히 보이네 보여. 당신들 나 알아? 뭔데 부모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큰 소리야. 다 죽고 싶어? 아, 진짜 쪽팔리게. 야, 조용히 해 멍청아 그냥. 멍청이? 니도 죽고 싶냐? 야! 거기 욕버러지 둘! 너희 당장 내려! 버스 안에서 조용히 해야 되는 예절도 안 배웠냐? 너네 안 내리면 이 버스 절대 출발 안 한다! 마지막으로 버스 기사님이 호통을 치셔서 결국 그 둘은 투덜대며 버스에서 내렸고 할머니께선 저에게 착하다며 사탕을 주셨어요. 그 둘의 말에 상처를 많이 받으셨을 텐데. 무튼 버스에서 그 두 사람이 나가고 나서는 버스 안이 엄청 조용하고 평화로워져서 편하게 학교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.